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적은
안식을.
공연을 시작한
확인을 잘라내지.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좋아해. 합주.
긴장되세요? 황금 목욕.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꾸며줄게. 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생명 가는 실각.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부름을 받았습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조금은 솔직해. 생명 가는 실각.
가자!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구름의 무게를 느껴봐!
긴장되세요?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전 건너가겠어요. 고통이여 떠나라.
조금은 솔직해져 봐요. 나와 함께 춤추자. 황금 목욕. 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생명 가는 실각. 고마워요, 친구님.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모든 분쟁이 사라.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부름을 받았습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생명 가는 실각. 긴장되세요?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
고통이여 떠나라.
조금은 솔직해져 봐요. 판결의 시간. 꾸며줄게.
생이 한번 좋군. 한끈을 올려볼까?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긴장되세요? 황금목에.
평온이 다가왔도다.
조금은 솔직해져 봐요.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쟁 간실각.
생이 한번 좋군.
가자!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두 눈의 무게를 느껴봐!
거짓은 결국 드러나.
생이 한번 좋군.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전 건너가겠어요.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쟁 간실각.
생이 한번 좋군.
도망치지 마!
생이 한번 좋군.
거짓은 결국 드러나.
주사위는 언제나 모아니면 보다.
문제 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 쟁 간실각.
평온이 다가왔도다.
거짓은 결국 드러나.
가자!
조금은 솔직 쟁 간실각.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 좋아해. 합주 물결 메아리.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통이여 떠나라.
긴장되세요. 거짓은 결국 드러나.
얘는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향이 피어오르고
착한 아이는 말지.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기대를 저버리지 마.
열려라 참깨.
교육 시간.
심신은 깨끗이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발전이 없나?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니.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보고 있나? 발전이 없네. 열려라 참깨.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교육 시간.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우리 얕보면 큰코 다쳐. 좋은 소식이야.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규칙을 어기다니.
악취는 빨리 제거. 심신은 깨끗이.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교육 시간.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잃고 얻는 건 당연해. 기대를 저버리지 마.
직접 나서야 하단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보고 있나? 발전이 없네. 열려라 참깨.
규칙을 어기다니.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교육 시간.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욕망은 기회를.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공기를 전해줄게.
심신은 깨끗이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열려라 참깨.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니.
우릴 얕보면 큰코 다쳐.
악취는 빨리 제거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